81년도 여름철 조정대회가 이틀 동안 한강에서 열렸습니다. 전국 23개 팀이 참가한 이 대회에서 단국대학이 두 종목에서 우승하고 군산 동고등학교와 수원 영복여고가 각각 우승했습니다. 제11회 회장기 쟁탈 전국 장사씨름대회가 인천 실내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경남대학이 대학부 단체전 우승을 차지했고 개인전에서는 진주상고의 박종배 선수와 팔봉중학교 이종오 선수가 우승했습니다. 전국 49개 팀이 참가한 가운데 서울 운동장에서 열린 제11회 봉황기 쟁탈 전국고등학교 야구대회는 선린상고와 천안 북일고등학교 그리고 경북고등학교와 부산상고가 4강에 올라 준결승전을 가졌습니다. 선린상고는 북일고등학교와의 준결승전에서 5대 0으로 이기고 결승전에 진출했으며 경북고등학교는 부산상고를 6대 0으로 크게 이기고 결승에 올랐습니다. 대망의 결승전은 야간 경기로 벌어졌는데 지난 6월 청룡기 대회 결승전 이래 두 달 만에 다시 맞선 경북고등학교와 선린상고는 처음부터 열전을 벌였습니다. 서울의 선린상고는 1회 말에 석점을 먼저 얻었으나 주전 박노준 선수가 부상으로 퇴장한 데다가 8회 내야 수비진의 연거푼 실책 등으로 넉점을 내주어서 결국 경북고등학교가 6대4로 역전승했습니다. 이로써 경북고등학교는 올해 두 번째 전국대회 우승의 영광을 안았고 이 학교 1학년생 문병권 투수가 최우수 선수상을 받았습니다.